안녕하십니까, 서재유입니다. 지금부터 강동 역세권에 있는 빌딩 매매에 대한 상세한 정보를 제공하겠습니다. 빌딩 매매 금액은 육십오억 원입니다. 정보입니다. 빌딩에 있는 위치는 강남 사 구 강동구 성내동에 있는 빌딩입니다. 가성비가 좋고 희소성이 있는 빌딩입니다. 매매에 대한 정보입니다. 매매 금액 육십오억 원을 땅값과 건축으로 나눴을 때에 땅값은 오십구억 이천사백팔십팔만 원이고 건축은 오억 칠천백십이만 원입니다. 건축에 대한 정보상입니다. 감가상각비를 반영을 했을 때 건축비를 오억 칠천오백십이만 원으로 보았습니다. 건물을 상세하게 분석을 해볼 것 같으면은 감가상각을 반영을 했을 때는 오억 칠천오백십이만 원이고 신축을 한다고 했을 때는 평당 가격을 고려하여 이십칠억에서 십육억 정도 됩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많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땅값을 상세하게 분석을 해볼 것 같으면은 매매 금액에서 건축비를 뺐을 때 오십구억 정도 되는데 공시지가 기준으로 했을 때는 삼십이억에서 사십팔억 정도 됩니다. 수익률을 구체적으로 살펴볼 것 같으면은 연간 수입에서 투자 금액을 나눴을 때에 실제 영 점 육삼 수익률이 나오는데 미래가치와 기대 수익을 보고 투자를 해야 되겠습니다. 전철, 지하철입니다. 오 호선 역세권이고 오 호선, 팔 호선, 구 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 트리플 역세권입니다. 강동 역세권인데 둔촌동역, 천호역, 강동구청역, 올림픽공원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청정도시 <coughs> 강동구 성내동에 있는 청정도시에 있는 빌딩입니다. 강동구 성내동은 보안이 잘 되는 청정도시입니다. 왜냐하면 관공서가 밀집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구청, 경찰서 등. 공원입니다. 근처에는 올림픽공원이 있는데 올림픽공원은 서울의 강동구와 송파구 사이에 있습니다. 면적은 백사십사만 팔천 제곱미터 정도 됩니다. 경관입니다. 사진으로 제시를 해보겠습니다. 남쪽에서 북쪽으로 찍은 사진입니다. 북쪽에서 남쪽으로 찍은 이미지 사진입니다.
북쪽에서 남쪽으로 찍은 사진이 몇 장 있습니다. 서쪽에서 동쪽으로 찍은 사진입니다. 옥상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동쪽에서 서쪽으로 찍은 사진입니다. 주차입니다. 주차. 건물의 주차는 여덟 대가 되고 엘리베이터는 한 대가 작동되고 있습니다. 준공입니다. 준공은 구십칠 년도 준공이 되었지만 건물 상태는 양호합니다. 건폐율, 용적률을 보겠습니다. 건폐율은 오십 점 이오 퍼센트고 용적률은 이백삼십이 점 공칠 퍼센트입니다. 현재 건축물은 지하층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오 층으로 되어 있는 다가구 근린생활시설입니다. 연면적을 보겠습니다. 연면적은 구백이십 점 구 제곱미터입니다. 계단을 볼 것 같으면은 계단이 넓어서 오르내리기에 상당히 편리합니다. 엘리베이터입니다. 엘리베이터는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 우편에 대한 내용입니다. 무인 우편함이 작동되고 있고 전기는 개별 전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대지 면적입니다. 대지 면적은 삼백팔 점 구 제곱미터입니다. 매물번호는 구백이 번입니다. 개별 공시지가입니다. 개별 공시지가는 이천이십사 년도 일월 기준으로 오백이십만 팔천 원입니다. 형상은 정방형이고 소로각지 도로 접하고 있습니다. 용도입니다. 토지에 대한 용도입니다. 도시지역이고 주거지역입니다. 다른 법령으로는 가축사육 제한구역이고 과밀 억제권역입니다. 시행령 구조상은 기록상 없이 깔끔합니다. 인구입니다. 강동구 인구입니다. 인구는 현재 오십사만 명으로 증가되고 있고 이천삼십 년도가 되면은 육십만 명이 되겠습니다. 서울 스물다섯 개 구 중에서 인구 증가 도시입니다. 호재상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근처는 둔촌주공 아파트가 올림픽파크 포레온으로 재건축되어서 재탄생 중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십일월에 입주 예정이고 올림픽파크 포레온으로 인해서 삶의 질이 업그레이드 되겠습니다. 강동구는 서울의 끝자락에서 중심 도시로 지금 발전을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근처는 신도시가 많습니다. 위례, 교산, 하남, 미사, 다산, 왕숙천 등 개발상입니다. 강동구 개발상입니다. 공공재개발 사업으로 현재 천호 지역에 상당히 정비사업이 활성화되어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강동구의 자랑 삼 대 심장입니다. 고덕 비즈밸리, 첨단 업무단지, 디지털 엔지니어링 복합단지가 들어옴으로 인해서 삼만 팔천 명의 고용 창출과 구조 오천억 원의 경제 유발 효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환경, 주변 환경입니다. 학교는 상당히, 상당히 좋습니다. 강동 팔 학군으로 동북둔촌, 배재, 한영, 외고 등이 있고 고속도로는 진출입 이용해야 합니다. 경부중부 수도권 제일순환 올림픽대로 강북 연결이 쉽고 마트는 현대백화점, 이마트 등 인프라 상입니다. 올림픽파크 포레온은 랜드마크 역할을 충분히 할 것이고 금융기관 은행은 주변에 많이 있어 이용하기 편리합니다. 병원은 아산병원, 보훈병원, 경희대병원, 공원은 올림픽공원, 일 차 상공원, 한강시민공원, 광고상입니다. 유튜브 광고 내용입니다. 유튜브 광고 효력이 상실되는 사유는 세 가지가 있겠습니다. 유효기간이 경과되었거나 계약이 체결됐거나 조건이 변경되면 유튜브 광고 효력은 자동으로 상실됩니다. 유효기간은 십이월 말까지 임의로 정한 상태입니다. 대면상입니다. 상세한 정보를 알고 싶을 경우에는 만나서 대면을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후 인연이 닿으면 계약으로 연결이 되겠습니다. 인연입니다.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가성비가 좋은 빌딩을 매수를 하고 인프라가 잘 구축된 곳에 있는 빌딩을 매수를 하고 이왕이면 미래가치가 풍부한 곳 강남 사구 강동구를 선택을 하면 후회 없는 선택이 되겠습니다. 좋은 인연 감사합니다. 정직과 신뢰로 보답하겠습니다.